자, 다들 신발 제대로 신었지? 그럼 가벼운 발걸음으로 가는 거야. 오리지듐 광맥에 있는 용암에는 절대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.
빨리 해치워버리자고.
사과야, 오늘도 잘 부탁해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내 몸의 내부는 천사백 도나 된다고.
다들 이쪽으로 와!
ここからは私の独走。 전장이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. 自由と陽光に包まれて。
흙에 심어진 전에 다시 태어날까.
私が다가간다.
듣고 있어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상대의 창으로 상대의 방패를 뚫으면 어찌 되느냐고? 그렇게 되면
미끼는 정했어?
천사부의 학생으로서 여러분의 발목을 잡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.
苦しみにいつかきっと終わるわ。
성령에는 맑음이 좋고 고고에는 비가.
경고하지.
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내 실체를 얻어.
身を焦がす苦しみはほんの一瞬。 마지막까지 전 그 녀석들이.